하나 마, 마무리 해놨다.
건물 안, 건물 안, 건물 안, 건물 안.
Nice. Good.
건물 안 잡았어?
어.
마지막에 뚝 치고.
여기 있네.
지금까지는 먼저 맞고 시작했는데도 다 잡아가지고.
이게 식생 때문에 안 보여가지고. 사망.
하나, 둘, 셋.
한둘이 아닌데.
나이스. 둘.
지금
그만 지금 저기 죽이네 그쪽으로 가야 돼요.
아, 저기 엎드려 있는 애 보이네.
죽이네 그쪽으로 달려가셔야 돼요. 지금 바로.
어딨어 또 위치 위에. 내 앞에. 기다려. 내릴 수도 있어.
멈췄다, 멈췄다.
내릴라 그럴 수도 있어. 내렸다.
내린다, 내렸다, 내렸다, 내렸다.
섰다 섰다.
섰다.
내 앞에. 하나 더.
하나 기절.
쟤 몰라 몰라. 잠수 한번. 얘를 몰라 지금.
바로 진짜 잡아야 돼요. 여기.
어.
오른쪽으로.
하나.
왼쪽으로 하나 튀었어요. 오른쪽 하나, 오른쪽 하나 앞에. 저기 돌 뒤에, 돌 뒤, 오른쪽 돌 뒤.
내 앞에. 내 앞에 따야 돼. 걔 잘 죽였어.
하나 더. 라스트 하나.
하나 찾아야 돼. 그리고 왼쪽 집 봐야 돼. 하나 기절. 지금 들어가. 지금 싸워. 싸우면서 들어가. 빨리! 왼쪽. 쟤 잡았고.
잠시만요. 연막 던질게요 그냥.
오, 씨발, 날 쏘네? 다른
아, 앞에 한 뛴다. 뛰었다.
앞에 나무.
왼쪽 나무 뒤에 연막,
어.
왼쪽 나무.
연막, 연막 나무 뒤.
위치만 파악해. 위치하고 정자하고 하나. 왼쪽.
하나 기절. 하나 더.
킬.
음, 나머지 하나. 나머지 하나 찾으면 돼.
Last one, last, last.
여기 아래에 있는 것 같은데.
어. 아유, 씨!
아깝다.
와,
어, 하나 찾아야 되겠다. 하나 더. 기절. 하나 더 찾아.
일단 확kill 계속 낼게요. 얘는.
어. 누웠어?
얘 누웠어요 지금.
어, 어, 봤다.
확kill 하려고 하니까 저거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.
뚝 맞았어. 뚝만 맞았어, 정확히.
나무 뒤.
내 앞에.
집 쪽에서도 총소리가 났는데.
집 쪽. 난 이쪽으로 빠진다. 집.
뒤에 있어, 나무토막 바로 뒤. 야, 이 새끼들아, 나 총알 삼십 발밖에 없어. 아끼게 해야 된다. 아껴야 된다.
저건 공짜다.
컷.
아니요, 개, 개피.
얘네 컷.
아, 살렸어. 내 킬이었는데. 아깝다.
엠포 필요한 사람.
게이트, 게이트. 내가 먹어야 돼. 야, 여기 있어. 아, 여기다 엠포 있다. 그거 먹으면 되겠다.
저 어차피 지금 총 있어가지고.
어, 야, 야, 야. 아이, 씨발.
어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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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
예.
어디야?
어디야? 아, 오케이. 내 쪽 보인다. 컷. 씹새끼. 복수다.
아니, 얘 가만히 있네? 나 잡으려고?
구상이 없어. 한 대 기절. 씹새끼가 어디? 뛴다.
제 쪽에서는 안 보여요.
여기 엄폐된다. 이거.
한 대
하나 기절. 디노에 있던 애 하나 기절.
아, 집 진짜 왼쪽.
연막이 없어.
왼쪽 집한테 죽었어요.
아, 저기 보인다.
저거 라스트, 쟤는, 저거 라스트 하나예요, 쟤는.
응.
왼쪽에서 쏘는 거 같던데, 저 사진기로.
응.
사진기로.
나 이쪽으로 간다.
파란색 소음기.
하나 기절. 연막 속에 있는 거 쏘는 거야. 총알 없다, 씨발. 아.
지금.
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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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!
아, 쏘지 마, 이 새끼야!
아이씨.
아,
저 디노 있는 애도 잡아놨는데, 아.
예.
어이씨.
예.
디노.
저기 프릴 프릴 아바타랑 메이드복 그리고.
저 어디 멀리 뛰네.
어, 이번에는 누런 길리 하나 또 그쪽으로 뛰네요.
일단 여기 근처를 벗어났다는 게 없는데.
하나 기절. 컷. 내 쪽에서 보이나? 아, 보인다. 킬.
그냥 마무리하고 다음 좀
하나 더.
아니, 저 위에서 어떻게 보는 거야, 저거.
나이스 킬짤.
어디야? 얘기해! 야, 얘기하고 해야지.
오, 나이스. 나이스.
내 앞에 하면서 얘, 얘기를 해야지.
그래서 위에
안 먹어. 아이, 씨발 새끼.
탄 먹으려고 했더니 오탄이 없어.
연막 가져.
연막 가고 에모아제 살려야 돼. 저.
빨리! 살려, 지금!
살 때
야, 안 살리면 죽어. 우리 져. 거기 있지 마! 내 앞에.
계속 강 보고 있다.
류코 여기까지 기어와봐, 한번.
살렸어. 어디 어디.
나 있는데 뒤에, 밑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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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밑에 바위.
어, 내, 내 오른쪽. 내 오른쪽 하나.
아,
바위로 기어와, 지금.
땜에 두 대 박았어요, 에이케이.
여기까지, 여기까지. 여기까지 오면 살 수 있어.
없습니다. 아이씨.
내 앞에 하나. 내 앞에 하나, 나무. 거기. 야, 뭐야.
아, 열차 뒤에 있는.
아니!
열차 뒤에, 딸피, 딸피, 딸피.
<laughs> 아이, 뭐야.
나이스.
왜 이렇게
아, 드디어 되네, 씨. 이쪽으로 못 오지. 우리 쪽은.
아, 그래도 저희 다 살았네요, 이번 판은.
어.